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설운동 고속도로 선단 아이씨 오 분 대형차 진출입 가능한 공장 및 창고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 토지 사백구십구 평 중 공장용지 사백육십삼 평, 도로 삼십육 평, 건물 이백육십 평, 가설건물 백팔십 평, 건물 일 동 칠십일 평, 층고 칠 미터, 건물 이 동 백팔십구 평, 일 층 백십 평 층고 삼 점 오 미터 공장, 이 층 기숙사 칠십구 평, 전기 이백오십 킬로와트, 지하수, 정화조 사용 중. 매매 금액은 십삼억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